자, 벌칙을 좀 정합시다. 다섯 번 먼저 이기는 사람 혼자서 공포 게임하기.
뭐야! 아니, 도대체 어떻게 알았냐고.
<laughs> 네가 깃발 밟는 걸 봤다.
오늘 할 게임은 다크 디셉션. 하... 내가 내기를 왜 져가지고 이런 시련을 겪고 있는 거야?
재밌겠다. 시작하자.
일단 보니까 챕터 파이브가 이제 곧 나오더라고. 그래서 오늘 아, 내가 진짜 치킨 게임에 <laughs> 져가지고 씨.
<laughs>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아, 내가 이것 때문에 잠을 못 잤어.
야, 근데 원래 혼자 하는 건데 지금 내가 같이 봐주잖아.
에휴, 아 진짜 무섭다. 자, 뭐야 이거. 아, 그만 먹고 클릭했더니 안 되네? <laughs> 뭐야.
<laughs>
<laughs> 아, 아,
잘 해보셔.
다 끝났어. 이제 내 운명은 어둠 속에 잠길 거야. 아, 뭐야.
오. <clears throat>
이어스.
Oh, another one.
맥주?
How nice to have some company again.
어?
Come over here. <clears throat> Let's have a look at you. You disappoint me, love. You really do. So many fears.
맞아. 맞아.
So many desires.
어, 나 말하는 거야?
Don't look so confused. I know everything you've got hidden in that brain.
그런가 봐.
Fear not, love.
음,
You've got potential. I see it in you. And I can help change your fate.
시련? 어, 그걸 왜 내가 겪어야 되죠?
치킨 게임 져서.
아, 무서워.
오.
The pieces to a powerful ring are hidden in
의도회장이. 아, 이렇게 움직이는 거.
오.
nightmares behind each of these portals. Bring them to me, and you'll get your
뭐 조각을, 반지 조각?
반지.
wish.
내 소원을 이뤄준다고?
Fail, and you'll find there are fates far worse than death awaiting you here.
어, 아주, 아줌마 너무 야한데? <laughs> 그래서 뭐 어쩌라고. 어! 아, 저 원숭이 새끼!
어! 어, 미친.
아, 나 무서워.
어! 아, 어떡했어.
나 도망가. 어, 안 가지네? 아, 진짜.
아, 야, 나 약속이 있어서 먼저 나가볼게.
아, 아, 지랄하지 마. 아, 나랑 같이 봐주기로 했잖아. 야, 이거 뭐야?
들어가!
아, 들어가라고? 아,
어!
아, 진, 이거, 이거 다, 달려,
Ticking.
미친.
달려. 씨발. 아, 나 무서워. 아, 씨, 진짜.
<laughs>
몽키.
What a charming little hotel.
오, 호텔이네.
Bring back any memories?
뭐, 아니, 모르겠는데요. 어디 가야 돼? 아,
어, 어.
아, 너무 무서워. 아,
쟤 어째서 쓰러지는 것 같은데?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엘리베이터. 어, 저 안에 뭐 누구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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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원숭이 새끼인가? 어, 나 무서운데? 잠깐만. 뭔데, 뭔데, 뭔데.
야, 야, 쟤 뭐야. <laughs>
<laughs> 잠깐만.
가긴 가야 돼.
아, 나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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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직 시작도 안 했어.
나 이러고 가야지. 아, 진짜. 진짜.
개 무서운데?
무서워. 어, 어,
어, 어, 뭐야, 잠겼어.
없어졌어. 어, 나 지금 눈물 나. 나 진짜 무서워.
야, 나 지금, 나 지금 눈 가리고 보고 있어.
어, 어, 아, 씨발. 어,
어, 어, 어, 어, 어.
아, 나 지금 심단.
Going up?
네, 빨리 올라가요. 빨리 올라가세요.
빨리 닫아, 빨리 닫아, 빨리 닫아.
어떻게 올라가는데? 뭔데, 뭔데? 뭐, 어떻게 닫아? 아, 됐다, 됐다.
어.
아,
에이씨, 개무섭네, 시작부터.
야, 진짜 너무해. 이걸 나 혼자 시키다니. 아, 어, 그 와중에 보사노바 뭐야? 에, 네,
보사노바 나와. <laughs>
근데,
Now listen closely. See those floating bits of crystal?
수정 조각?
Those are soul shards.
이거?
Fragments of human spirit scattered throughout the halls of this little maze.
약간 방탈출 게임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Each crystal is a remnant of one who has met their end here.
음,
Gather them all, and the first ring piece will be yours.
음.
One more thing. You're not alone. There are monsters in here, and they're looking for you.
나 왜 찾고 있어? 이거 가져갈까봐?
Here, you'll need this. It can detect each shard's location.
어,
It was left by the last guest to disappoint me here. A very clever girl, just not a very fast runner.
지도인가 봐. 뭐야?
Enough instruction. Break those boards and let's get this party started.
아, 이거 달려야 돼? 이거 다 먹어야 돼?
아,
아, 진짜 이거 에반데.
막혔는데?
어, 씨발. 씨.
에, 문 열어봐.
잠겼어.
아, 잠긴 게?
아, 어?
뭐 해야 되지?
이 새끼 있나 보네. 아, 나 진짜.
아, 진짜. 오호, 부서지네.
아, 이렇게 먹으라고 하나씩? 빨리 먹어야겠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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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미친 새끼. 아! 어, 야, 씨, 깜깜해. 지도만 보고 개달려. 아! 이거 다 먹어야 되는 거지?
오, 오.
어, 야, 누가 쫓아온다.
어, 샤.
아!
오, 야, 야. 야,
It helps if you don't let them stab you in the face.
야, 이거 어떻게 깨? 아, 진짜 어떻게. 아, 이거 어떻게 깨?
와. 와, 잠깐만, 개 무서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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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어차피 다 똑똑 그 새끼 나오는 거 아니야?
뭐 해봐요.
아, 나 너무 무서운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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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이거 어떻게 깨냐고, 이거를.
와.
야, 너무, 아까 보석 몇 개 먹지도, 아!
You. It helps if you don't.
야, 익숙해지니까 할만한데?
아, 뭘 할만해. 쟤를 도망 다녀야 되는 거야? 이게 말이 돼?
그런가 봐.
아니, 어떻게 도망을 다녀, 이걸.
근데 지도에 저게 뜨나? 아니 뭐 어디 숨어야 되나?
지도에 안 떴, 안, 어? 아니, 지도에 안 떴는데? 아씨, 어떻게 깨는 거야, 이거.
와, 개 무섭다 진짜. 어.
이거 이렇게 막 달리면 아닌가 봐, 이게. 어, 쫓아나. 아, 씨발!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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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졸라 무서워.
아이 깜짝이야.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도대체. 어, 체크포인트가 있어? 어? 아, S 쓴 거 그딴 거 필요 없어. 뭔, 뭔데, 도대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이런 식으로 깨면은 되나? 근데 이게 보석 아직 많이 남았는데?
또 다 먹긴 먹어야 되나 봐.
아니, 이러다 또 만나야 되잖아.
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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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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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하냐고.
Nobody liked you anyway.
뒤돌아봤는데 뒤에도 있어.
아,
와.
아, 나 못하겠어.
아. 야, 이거 왜 와야 되냐고. 와, 이거 어떻게, 이거 사람들 잘 하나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깨? 이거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만나야 돼? 아, 진짜 너무 무서운데?
야, 이거 뭐 어떻게 뭐 피하는 방법이 없는 거야?
아, 이게 문에 걸리지 말고 이렇게 삭삭삭 돌아다녀야 되나? 아, 씨발, 또 온다. 아, 미친, 미친, 아, 씨, 미친 새끼.
오, 깜짝이야.
아, 진짜. <laughs> 아니, 나 이거.
<laughs>
Embarrassing.
야, 챕터 일도 못 깨게 생겼어.
야, 아 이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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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뭔데?
문을 들어가야 돼.
아, 여기 열쇠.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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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복도 사이사이에 있는 문.
열쇠가 없어.
근데 몇 개는 잠겨 있고 몇 개는 열려 있대.
하, 근데,
방금 그 꿀팁에 떴거든? 무슨 문은 열려있을 수 있다고? 그래서 대충 먹다가 문에 숨어야 되나봐.
아, 아, 또 숨고.
열리는 문에.
아, 야, 이게 그게 돼? 한번 해보자.
나도 모르지 마.
문이 이런 데가 열려있단 말이야. 아, 잠겨있고.
잠겨있는 것도 있고 열려있는 것도 있고.
어. 열려있는 문이 있어?
나도 몰라 임마. 발소리가 또 안 들리네? <clears throat>
어, 꽤 많이 먹는다, 이번에?
어, 저, 저, 잘하는데 잘하네 잘하는데?
아, 이 땅 보고 가는 게 효과가 있나?
야,
뭐야, 뭔데? 아, 씨발, 아, 제발.
야, 온대 온대 온대. 오, 깜짝이야.
아, 야, 이거 진짜 깨는 사람 대단하다. 열리는 문 한번 찾아볼까? 아까 절로 갔으니까.
아, 나 너무 힘들어 벌써.
다, 다 잠겨있는데? 아, 씨발! 어? 여기 열렸는데, 방금? 봤어? 여기 봤어?
못 봤어 나. 열리는 문이 있었어?
근데 거기 안에 원숭이 있었어.
어, 쉣!
I would have thought you'd have been shredded by now.
<laughs> 어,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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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니, 이 새끼 뭐 맨날 쫓아와, 미친 새끼. 에? 아, 씨발! 아, 나는 자신이 없어. 내가 아우, 아우, 아씨, 말도 안 나와. 구십구 개 나왔다.
야, 아,
야, 이거 근데,
심장 떨려.
아, 어? 뭔데? 아직도 보석을 다 못 모았다, 이 말이야? 아, 야, 보석 너무 많아, 이거.
그런가 보지.
어디로 가? 아, 저긴 어떻게 가냐? 일로 가서.
아, 야, 어, 야, 야, 저기 뜬다. 보, 보석 위치가? 저 보석 위치, 아, 보석 위치.
그러니까, 위치가, 내가 그거만 보고 달렸어, 계속.
아, 지금 뭔데, 근데 약간 레이더 같은 게 뜨는데?
어? 그러네? 아, 씨발.
어잉?
아.
어, 야, 이건 안 무서웠다.
어, 야, 아홉 개밖에 못 먹었어. <laughs> 아, 이제 어떻게, 이거.
<laughs>
아, 이거 방법이 없나? 문을, 문을 깨야 된다고?
아, 몰라, 나도.
문을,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다고?
모른다니까. <laughs> 근데 지금 거의 다 닫혀있던 거 아니었어? 어, 야, 야, 시작부터?
거의 다 닫혀있어.
한 개라도 먹어야, 한 개라도. 한 개라도 먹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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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게 보석이 끊겨, 어? 아, 아! 야, 보석 없는 데로 오니까 제가 안 쫓아와. 아, 아니네. 아, 씨발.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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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봐봐, 쫓아오는 소리 안 들리잖아. 안 들리잖아. 아, 들리네, 씨발. 아!
들리잖아!
여기 보석 근처라 그래. 봐봐, 안 들리잖아, 안 들리잖아.
들려, 들려, 들려! 계속 들려!
봐봐. 아, 씨발. 아, 씨발.
오!
It helps if you don't let them stab you in the face.
아.
이거 뭐 어떻게 피하는 꿀팁이나 이런 게 없나?
피할 수가 있나? 아니, 무기 같은 거라도 있으면 찌르고 도망이라도 갈 텐데. 어디로 가야 돼? 길이 너무 애매한데?
아니, 이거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너무 게임이 어렵다.
벌써? 벌써?
보석 다 먹게, 일단. 아씨.
Here it comes.
와, 이거 너무 노가다인데, 이렇게 되면?
Pretty easy to root for the monkeys.
그러니까 너무 노가다인데? 어? 일 분은 열려있을지도? 아니, 열려있는 걸 어떻게 찾아요, 아저씨. 다, 안- 다 잠겨있던데? 이런데. 아, 도망갈 수가 있네.
어, 야, 벌써, 벌써, 벌써. 도망갈 수가 있어?
어. 아저씨, 집까지 찾아와서, 아, 씨발!
<laughs>
<laughs> 집, 아, 집까지 쫓았어. 아. 열려있는 문을 찾아보고 싶은데 너무 무서워서 심장 쫄려서 못 찾겠어요. 네.
아, 야.
응?
몽키들이 속도가 엄청 느리대.
응.
그래서 이럴 때, 방금같이 그럴 때 뒤돌아서 도망가면은 그냥 괜찮대.
그런 도망갈 수가 있는 거야?
근데 너가 에임이 안 좋아서 뒤로 못 도는 듯.
<laughs> 오케이, 해볼게.
<laughs> 그냥 뒤돌아서 도망가면 된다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맵에 몽키가 총 세 마리래, 세 마리.
아, 한 마리가 아니야, 이 새끼들?
어어, 세, 세 마리 있대.
아, 씨발!
Here it comes.
이렇게?
뒤돌아서 그냥 도망가면 된대.
아, 씨발. 아!
<laughs> 뛰어!
아, 보석 어디야?
됐다, 됐나? 해치웠나? 보석 먹어, 보석! 오, 깜짝이야, 쌍! 야, 잘하는데, 잘하는데, 잘하는데? 야, 옆으로, 오케이! 나이스!
아, 보석 저기 개멀리 있네, 씨발!
<laughs> 야, 잘하는데, 잘하는데?
아, 아니, 보석 어딨는데? 아니, 보석 없잖아.
아니, 그, 어디 가봐. 어, 깜짝이야!
If you don't let them stab you in the face.
아,
<laughs> 어, 야, 잘하는데, 잘하는데?
아, 아, 또, 방금 좀 잘한 것 같은데. 아, 나 근데 사십 개나 남았어.
<clears throat>
아, 진짜 이 짓을 몇 번을 해야 돼.
야, 어디가? 뒤로 가야 된다니까.
여기잖아.
아, 거기야? 어, 그러네. 쏘리.
어, 아, 여기 보석 레이더.
<laughs> 너 일부러 딱 보고 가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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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보석으로 가야 돼, 보석으로. 어. 어, 어, 야, 야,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어디야, 어디야, 미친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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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직도 열 개 남았어, 씨발.
야, 야. <laughs>
<laughs> 아, 그냥 빨리 그냥 먹고 끝내야겠다. 나 진짜 이거 나 못해. 나, 어, 아, 방금 원숭이 새끼 나온 거, 아, 씨발.
Closing in, hurry!
뒤로 돌아가야겠다. 어, 잘 도망가는데.
아, 씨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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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개멍청하네, 진짜로.
아, 멍청하네, 내가.
Nobody liked you anyway.
야, 마우스 중간 버튼을 누르면 백팔십 도 방향을 바꿀 수 있대.
와! 어디? 와!
아!
야, 이런 게 있었어! 야, 이런 좋은 기능이 있으면 알려줬어야지. 아, 이런 게 있어.
아니, 그리고 너, 너가 자꾸 집으로 갈라 그래. 집까지 어차피 쫓아온다고. <laughs> 집으로 가지 말라고.
이렇게
아니, 뭐 하는겨?
연습.
연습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씨.
<laughs> 아니, 뭐해, 왜 돌아?
아, 야, 이게 더 어렵잖아.
아니, 뒤에서 오는데 왜 돌아?
Around with murder monkey.
<laughs> 나 이거 못 깨.
야, 이거 완전 다른 길로 가야 되나 보다.
어? 완전 다른 길? 야, 이거 안 되겠다.
어.
완전 다른 길이 되나? 일로 가볼까?
저 한 개만 먹으려고 집착하지 말고. 땅, 어, 야, 야, 씨, 깜짝이야. 어, 야, 먹었다. 어, 야, 개nice. 개nice, 개nice.
이게 뒤에서 오는 건지 앞에서 오는 건지 알 수가 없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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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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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글로 가면, 어, 어, 뭐야.
이거 아까 그거잖아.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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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야, 이거만 먹으면 돼. 이거만 다 먹으면 된다.
제발, 제발. 아, 씨발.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예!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will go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아, 나 이제
into a
잘했어.
못해. 나, 야, 이거 어떻게 해, 아, 미친 새끼야.
the ring piece before Mister Oh, you're making it pretty easy
어, 뭐야?
어?
to for the
뭐야, 뭐야,
뭔데,
monkey.
뭐야, 뭐야?
뭔데?
끝난 게 아니야?
뭐야? 끝난 거 아니었어?
끝난 게 아닌데?
뭐, 뭐야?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아, 이제 가야 돼?
아,
The ring piece is
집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will go into a frenzy.
아, 미친. 야, 집 가야 되는데? 너 어디 가냐?
아, 존나 멀어!
The ring piece before Mister Monkey finds you.
아, 집 어디야?
아, 간다, 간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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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 씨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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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집, 아,
It
여기 있어?
바로.
helps if you don't let them stab you in the face.
아니, 이건 에바지.
아니, 다 먹었다고 끝이 아니야? 아까 걔한테 갖다 줘야 되나 봐. 그 수정구슬 들고 있는 여자. 다행히 보석은 안 뺏어가.
이건 그것 같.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laughs> 보석 뺏어가면 진짜 개너무하다, 그거는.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will go into a frenzy.
아, 봐봐, 너가 자꾸 멀리 가잖아, 방금도.
그러네. 어이.
The ring piece before Mister Monkey finds you.
<laughs> 뭐야?
<laughs> 이거, 아, 씨발! 아, 뒤에서 오잖아. 이 새끼들.
You are dead.
뭔데? 아니, 어떻게.
아니, 너, 아니, 방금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있었는데 네가 자꾸 글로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will go into a frenzy. Get to the ring piece before Mister Monkey finds you.
<laughs> 기다렸다 가는 거 귀엽네.
어, 또 있는데?
아, 왜 또 있어, 씨.
또 있잖아!
<laughs>
아, 미친 새끼.
아, 개억까치네 진짜로. 발소리 들리면 그냥 바로 뒤 돌아가 봐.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오케이.
뭐 뒤에서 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will go
보통은 앞에서 오는 거 같은데.
Get to the ring piece before Mister Monkey finds you.
여기서 저 반대편에 있는 원숭이 새끼도 어이 이렇게 하고
<laughs> 어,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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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좋은데. 근데
다시 돌아가. 아, 씨발!
아이씨, 안 움직였네.
안 움직였네.
<laughs> 유인이 안 됐.
아.
Oh dear, how
아니, 이렇게 했는데. 아. 야, 이거 뭐 깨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이거 어이가 없네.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야, 이거 이 방법이 아닌가? 얘네.
어, 아니 근데 방금 너가 잘 한 거 같은데.
monsters will go the ring piece before Mister Monkey finds you.
야, 이, 이, 이 새끼들. 자, 그렇지.
Run!
다 유인했어. 다 유인했어. 나 멀리 도망간다, 이제.
한번 봐봐, 뒤에 봐봐, 뒤에 봐봐봐.
나 잠깐만, 뒤에 못 봐. 못 봐, 못 봐, 못 봐.
니가 훨씬 빠를 것 같은데? 속도가. 아, 막다른 길이다. 하악질하면서 오네. 아, 있을 것 같은데?
어, 있다!
어어어어, 야! 어!
야, 유인 됐나봐.
미쳤다.
된 거야?
모르지 나도.
나이스!
오!
He knows you're here now. You need to escape. Get to the portal.
또 탈출해야 돼? 미친 새끼.
Hurry!
아, 뭐? 어디, 어디, 엘베 어딘데?
니 뒤에, 니 뒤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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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안 다쳐? 어, 됐다. 어.
<laughs> 야, 드디어.
됐잖아.
야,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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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됐잖아. 야. <laughs> 아. 야, 다음에 너도 해라. 너가 챕터 이 해. 나 못해.
뭔 소리야? 난 안 졌는데 너가 해야지 계속. 야, 지금 얼마나 했다는 거 미친놈아.
야, 아직도 원숭이 소리가 나는데?
한 시, 야, 나 한 시간도 안 했어, 너 지금.
Run!
야, 왜, 왜, 왜 또 도망쳐?
아니야, 아직도 원숭이 소리 나잖아. 아, 열로.
야, 포탈로 가, 포탈로 들어가, 포탈로 들어가. <laughs>
된 거야? 슥, 됐다.
어. 야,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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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B.
우당탕탕 구독과 다음 편에서 좋아요.